경제가 어려워질수록 부자들은 오히려 더 부자가 됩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위기 속에서 돈을 잃지만 부자들은 돈을 벌어갑니다. 당신은 위기를 두려워하시나요? 아니면 기회로 활용할 준비가 되셨나요? 위기는 언제나 있었습니다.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2020년 코로나19 팬데믹, 그리고 지금의 불확실한 경제. 오늘은 부자들이 경제위기 속에서도 돈을 버는 확실한 방법을 공개합니다. 첫째, 공포 속에서도 투자합니다. 워렌 버핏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위기는 자산을 싸게 살 기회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경제 위기가 오면 공포에 휩싸여 자산을 헐값에 팝니다. 반면 부자들은 위기를 절호의 기회로 생각합니다. 워렌 버핏은 2008년 금융위기 때 저평가된 주식을 대거 매수하여 막대한 수익을 올렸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코로나19 팬데믹 당시 테슬라 주식을 저가에 추가 매수하며 더욱 부자가 되었습니다. 2020년 코로나19 팬데믹 당시 시장이 폭락했을 때 추가 매수한 투자자들은 2년 내 평균 2에서 3배 이상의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위기가 올 때 두려워하지 말고 저평가된 우량 자산을 찾으세요. 감정이 아니라 장기적인 데이터로 투자 결정을 내리세요. 둘째, 경제위기 때 새로운 사업 기회를 찾습니다. 불황은 가장 많은 부자가 탄생하는 시기입니다. 2008년 금융위기 이후 에어비앤비는 저렴한 숙소를 찾는 소비자들에게 집중하며 급성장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이후 원격 근무가 늘어나자 줌은 폭발적으로 성장해 기업 가치를 30배 이상 끌어올렸습니다. 2008년 금융위기 이후 창업한 기업들의 생존율이 일반 시기에 창업한 기업보다 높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위기 속에서도 변화를 읽고 빠르게 적응한 기업들은 오히려 시장에서 더 강력한 입지를 다졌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변화하는 소비 패턴을 분석하고 빠르게 실행 가능한 사업 아이디어를 찾으세요. 작은 비용으로 시작할 수 있는 비즈니스 모델을 고민하세요. 셋째, 현금을 쌓아두지 않고 자산으로 바꿉니다. 현금은 시간이 갈수록 그 가치가 떨어집니다. 10년 전 1억 원으로 수도권 외곽의 아파트를 구매할 수 있었지만 지금은 같은 지역에서 2에서 3배 이상의 가격이 형성되었습니다. 반면 10년 전 1억 원을 삼성전자 주식에 투자했다면 지금쯤 3배 이상의 자산을 보유하고 있을 것입니다. 과거 경제 위기 데이터를 보면 부자들은 위기 시기에 부동산, 금, 주식 같은 실물 자산을 적극적으로 매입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현금을 쌓아두기보다는 부동산, 주식, 금 같은 실물 자산으로 바꾸세요. 인플레이션에 강한 자산을 선택하세요.
넷째, 부자들은 위기일수록 네트워크를 확장합니다. 좋은 기회는 언제나 좋은 사람에게서 옵니다. 컬럼비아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경제 위기 속에서도 네트워크가 강한 사람들이 기회를 더 빠르게 잡고 시장이 회복될 때 더 큰 성공을 거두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경제가 어려울수록 더 적극적으로 사람들과 소통하세요. 투자자, 전문가, 사업가들과 만나 기회를 공유하세요. 정리하면 위기 속에서도 투자하세요. 경제 불황은 할인된 자산을 매입할 기회입니다. 새로운 사업 기회를 찾으세요. 불황 속 변화는 새로운 성공을 만들어냅니다. 현금을 자산으로 바꾸세요. 인플레이션을 극복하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네트워크를 확장하세요. 사람을 통해 기회가 찾아옵니다. 당신은 지금 위기를 어떻게 활용하실 건가요? 지금 댓글로 나는 위기 속에서 무엇을 통해 부자가 되겠다 라고 남겨주세요.